뽑아. 음.
<laughs>
오케이, sorry, sorry. 고생의 결과가 있어야 되니까.
아, 이게 뭐예요? 반죽?
음. 자꾸 뭘 먹냐?
응? 어렸을 때 엄마 김밥 했을 때 항상 그거 알죠?
알죠, 알죠.
음.
국물, 국물.
누가 또 올려놔야지. 하나도.
엄마가 보고 싶어요.
영상 편지 하나 남겨주세요.
어머니 성공하겠습니다. 돈 벌지 마.
<laughs>
야, 또 꼬챙이. 아, 예.
산적.
빠질 수 없지.
예.
어, 원래 꼬챙이에다 생선도 꼽지 않나?
예. 그런가?
어.
저는 소, 소고기로 알고 있었는데.
아, 소고기.
예.
김 집집마다 다르네. 어.
또 시골 쪽은 다르나 보네.
시골 쪽은 또.
예. <laughs>
냄새 미쳤는데?
이게 안전한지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또.
금요일 날도 그, 그 먹을 때
음.
막 먹는 기요?
음.
제발
<laughs>
아, 저 진짜 맛있어요.
오.
호박전. 제가 열심히 구웠습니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이모가. <laughs>
야,
누가 그럼 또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왜 매워?
고추 넣었어요.
고추, 고추.
한 개, 한 개씩 오라.
<laughs> 직접 하신 거예요?
집에 집에 농사진 고양이.
또 이모 집에 깻잎밭이랑 고추밭 있어요.
와.
근데 이렇게 하니까 진짜 추석 같다.
같이 이렇게 또 하니까 느낌 나네요.
꼭 와가지고 이렇게 먹는 사람도 있고.
<laughs> 사장님 드시지 마시고 같이 하자니까.
하나 하나 하나만 하나.
꼽아 그냥. 내가 지금 이제 명절 같잖아.
달라요? 북한에서랑?
북한은 추, 추석을 그냥 막 가고 막 오고 막 그렇게 요단스럽진 않아.
그럼 큰 명절은 언제예요, 거기서는?
김일성이 <laughs> 김일성이 생일, 김정일이 생일.
역시.
언제예요? 기억하세요?
기억하지? 그걸 어떻게 눈 뜨자마자 그 말,
와.
와, 그
말 할, 하기 시작해서부터 암송해서 그거는 잊어먹을 수가 없지.
와.
이 가라. 음. 너는 안 보는지.
아, 뜨거워! 아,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아, 같이 돌려야지.
저는
옛날 카트라이더 할 때도 이렇게.
몸 써야 돼, 몸 써야 돼.
아, 아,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 쉬운 일이 아닌 걸 새삼 느끼네요. 대한민국에 계신 모든 어머니들 리스펙.
어, 탔어, 탔어.
아, 노릇노릇 노릇노릇.
노릇노릇?
어.
거뭇거뭇한데? <laughs>
오케이.
이게.
아, 뜨겁겠다.
Do you know 추석?
추석 알죠? 너무 맛있는 냄새.
음, 진짜.
음.
쌤, 근데 그거 매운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쌤 혹시 이런 거 해본 적 있어 너?
아니요. 처음이에요. 좀 맵다.
오.
<laughs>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요거 이제 여기 재료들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 이거 하나씩 이렇게 꼽으면 되거든.
게맛살 도둑이.
Mouth is on fire.
어, 하나 먹어.
어떤 거? 이거?
하나 먹어. 어, 원래 먹어. 어, 이모 얘 그거 먹어요.
누가?
쌤. 셋. 셋.
오케이, sorry.
소고기, 묵국.
와. 와.
올려놨다는데 그거 데워야 되거든? 그거 한 열 개만 데워줘.
와.
와. 야, 이게 허리가 아파. 그거 들어봤어요?
뭐 어떤 거요?
도시 안의 수도승이라고. 도시 안의 수도승.
<laughs>
그런 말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예. 그런 말 하면.
맛은 장담 못해.
와.
이 꼭대기 갈라놨어. 이거 지금
이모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음.
진짜 크다 이거.
음, 어우, 감사합니다, 이모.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장난 아니야.
국물 남았나?
국물 좀 넣을까?
네, 좀만 더 주세요.
와, 김치, 와.
아. 뭔가 허전하다 했다.
김치남인데 내가.
음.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모.
네.
얘도 하나 먹일까? 뒤에? 외국인 왔는데. 얘도 하나 줄까?
와. 우와.
이것도 안 해?
젓가락질 잘한데. 음. 와, 진짜 부드럽다. 진짜 맵다.
스팸이 많이 들어가 있어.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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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이모가 이렇게 추석이라고 음식 해주셨는데 추석 생각나?
추석을 안 보낸 지 한 십 년 넘은 것 같아요. 네. 여기 있으면서 그냥 까먹고 지냈던 것 같은데 되게 좋네요.
쌤 추석 음식 어때?
너무 맛있어요.
왜요?
토론토에서 진짜 못하는
음. 엄마 보고 싶어?
맨날 보고 싶죠.
이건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방송용이 아니라 진짜 맛있습니다. 아, 어떻게 말할 수가 없네. 너무 맛있는데 진짜.
아우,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명절 음식이니까 남으면 음, 이렇게 척척 나눠서 집에 가져가는 거 알지?
네, 알지, 알지.
또 뭐 먹어?
호박. 호박.
한번 앉아, 셋. 엎드려. 그렇지.
선생님 뭐 하고 계세요?
제기차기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추석 오씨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네.
시.
오케이 위. 승환이 승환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거 어떻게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야, 우리 잘하는 거야.
아.
오케이. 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일단은 그러면 커피 플러스 도너츠.
커피 플러스 도너츠. 커피 플러스 디저트.
오케이.
빨리 들어와.
태형이 형. 하나, 둘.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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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정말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된 건가요?
아, 커피 사주고 싶었어요. 네. 네, 여러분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밝은 보름달처럼 풍성한 추석 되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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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한마디 할게.
어.
새로운 인생, 새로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한마디만 해주시죠.
또 잘리는 거 아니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